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더로즈입니다.
안녕하세요, 더로즈입니다. 여기는 Sydney, Sydney 어디지요?
여기는 Sydney에 있는
Bondi Beach, Bondi
본다이 비치, 본다이 본다이 본다이
해수욕장이에요.
Bondi Beach.
비치, 본다이 비치, 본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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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치.
본다이 해수욕장이라고.
노잼.
Unique. Yeah. 각자 오늘 패션 소개해주세요.
패션 오늘 약간 모히또에서 몰디브 한잔 할 것 같은 패션입니다.
그렇죠. 새똥 맞은 옷.
진, 진짜.
아까 등에 새똥을 맞았어 진짜.
축하드려요.
너무 운이 좋아요 오늘.
맞기도 힘든 새똥.
이제 재호 오빠 청청 최고야.
연결이 별로 안- 연결이 불안정하다.
청청
청청의 비싼 신발.
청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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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청. 캥거루가 복싱을 그렇게 잘한다고.
그러니까요. 그 사람이랑 복싱하는 영상인데 봤어요.
진짜 진짜 잘해.
아, 봤어요, 봤어요, 봤어요.
맞아, 진짜 잘해.
예.
아프대.
캥거루가 발차기가 진짜 대박이야.
뒷발차기 쩔지, 뒷발차기.
알아, 알아. 그걸로 이렇게 탁 해가지고 배 맞으면 찢어진대.
와우.
안녕하세요, 재영 따란.
하준 따란.
<laughs> 형들, 형들 한번 보자.
역시
형들이 새로 하나 있는데.
이거 하기 싫은데 이거.
어, 안 해?
어.
아, 그래, 안 한대. 안녕하세요,
하준
아.
재영.
따란.
우리도 하자.
그거 있잖아.
그러게.
에버 있잖아, 그거.
어.
어.
그런 걸까? 시작.
에브리바디 웃성.
Everybody
아.
아이, 잠깐만요. 삐.
take two.
앱.
시작.
에브리바디 웃성 도주.
에브리바디 우성 도주.
아. 자, 우리 Bondi Beach 왔으니까 모래 한번 밟아봐야죠.
갑시다.
네.
가자.
이제 시작이야.
내 꿈을 내 꿈을 위한 여행. 믿어주 걱정 따윈 없지.
없어 친구와 함께니까.
따다다.
물이 차갑지 않다면은 저는 수영을 할 겁니다. 이거 좀 들어주실 분.
네.
저 신발 벗을 거예요.
와.
저도 신발을 벗어야 될 것 같아요.
난 뭐 하나 사지 뭐.
오!
오!
부자.
<laughs> 좋았어. 나 이런 거 좋아. Let's go.
와, 이 색깔이 너무 예뻐. 와, 모래 진짜 부드럽다.
아, 물 차가워. 아, 물 차갑다.
차갑지?
아, 아 요거야? 아, 아, 그쪽 아니야, 카메라? 아, 요쪽이야?
도준아 행복하냐? 보세요. 네, 이제 저희도 바닷가 들어가서 좀 발 좀 담그고 놀다가 재영아, 도준아 인사하자.
아니, 두 분 뭐 하시는 거죠?
야, 너 되게 pocari sweat 같아.
본다이 비치. 알로항? 아, 잠깐만. 두 분 안 들어오시나요?
저희 들어가려고요. 이제 이거
기가 막힙니다. 발이 아주 시원합니다.
저희 인사드리고 이제 저희도 들어갔다가 네, 지금까지 더로즈였습니다.
아, 이제 인사드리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네. Bye. See you.
제 귀에 대고 하지 말아주세요.